타이거 우즈 딸의 스탠포드 입학, 영화 타이거 우즈, 트럼프 전 며느리와의 핫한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Casey Kim TV의 케이시 김입니다. 오늘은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를 둘러싼 세 가지 빅뉴스를 준비했습니다. 이 세 가지 소식이 왜 중요하고 왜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타이거 우즈의 딸이 스탠포드 대학교에 입학했다. 두 번째, 오바마 전 대통령이 제작하는 타이거 우즈 전기 영화. 세 번째, 트럼프 전 며느리와의 깜짝 열애설까지. 과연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죠. 트럼프 전 며느리와의 깜짝 열애설. 충격적인 소식. 최근 미국 언론에서 보도한 핫한 연예 뉴스. 타이거 우즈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며느리였던 바네사 트럼프와 데이트 중이라는 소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바네사 트럼프는 누구인가? 그녀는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십이 년간 결혼 생활을 했으며 이천십팔 년 이혼했습니다. 모델 출신으로서 뉴욕 패션계에서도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미국 법조계에서 유명한 변호사였고 집안도 상당히 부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처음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된 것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플로리다의 골프 코스에서였습니다. 이후 타이거 우즈의 집에서 바네사가 여러 차례 방문한 것이 목격되었고 최근에는 공식 골프 대회에도 함께 참석하면서 열애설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가족의 반응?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는 두 사람의 관계를 존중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역시 타이거 우즈와 오랜 친구 사이였기 때문에 크게 문제 삼지 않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과연 이들의 관계는 진짜일까? 단순한 친분인지 새로운 사랑의 시작인지 앞으로 어떤 소식이 나올지 더욱 기대됩니다. 타이거 우즈의 딸, 스탠포드 대학교에 입학하지만 골프가 아니라 축구 선수. 놀라운 소식입니다. 타이거 우즈의 딸 샘 우즈 샘 우즈가 스탠포드 대학교에 입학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점은 그녀는 아버지처럼 골프 선수가 아니라 축구 선수라는 것입니다. 타이거 우즈 골프의 전설 샘 우즈 축구 선수. 이건 정말 놀랍고도 멋진 이야기 아닙니까? 샘 우즈는 어떤 선수인가? 고등학교 축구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하는 등 축구 선수로 활동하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골프 코스를 누비는 것이 아니라 축구장에서 그라운드를 지배하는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축구를 선택했지만 타이거 우즈 역시 딸의 선택을 존중하며 적극 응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전설을 잊지는 않지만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딸. 골프를 선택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녀가 타이거 우즈의 딸이라는 타이틀을 벗을 수는 없겠죠. 오히려 그녀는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과연 샘 우즈는 축구계에서 우즈의 전설을 새롭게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타이거 우즈와 스탠포드의 깊은 인연. 타이거 우즈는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골프 선수 생활을 하며 학업을 병행했습니다. 그가 대학 생활을 하던 시절부터 전설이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의 딸이 같은 학교에 입학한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샘 우즈는 어떤 학생인가? 그녀는 단순히 타이거 우즈의 딸이 아니라 학업적으로도 매우 우수한 학생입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 타이거 우즈 전기 영화 제작 발표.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만약 타이거 우즈의 전기 영화가 만들어진다면 어떤 내용이 담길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영화 제작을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과 미셸 오바마 여사가 이끄는 하이어 그라운드 하이어 그라운드 제작사에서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영화의 핵심은? 영화는 타이거 우즈가 이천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네 개의 메이저 대회를 연속으로 우승한 타이거 슬램을 중심으로 제작됩니다. 그의 압도적인 골프 실력과 강철 같은 멘탈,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이야기를 다룰 예정입니다. 하지만 논란이 될 요소도 있다. 이천구 년 타이거 우즈의 불륜 스캔들, 이혼, 재기 과정 등은 영화에서 다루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인생을 솔직하게 보여줘야 한다 라고 주장하고 있고, 반면 스포츠 전설로서의 모습만 집중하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영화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타이거 우즈의 인생을 영화로 본다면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오늘 전해드린 타이거 우즈를 둘러싼 세 가지 빅뉴스. 딸의 스탠포드 입학 마이너스 아버지의 뒤를 이을 차세대 축구 스타 탄생. 오바마의 타이거 우즈 영화 마이너스 과연 이 영화는 성공할 것인가? 트럼프 전 며느리와의 데이트 마이너스 진짜 사랑일까? 아니면 단순한 친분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케이씨 김티비의 케이씨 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